안녕하십니까? 힐링 메신저입니다. 오늘의 책 내용 의도적인 생각, 자동적인 생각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그 안에 있다. 그리고 생각을 지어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지금 머릿속에서 안녕이라고 말해보라. 그것을 계속 반복하라. 당신은 그렇게 하고 있다. 그렇지 않은가? 당신이 의도적으로 그 말을 하지 않았으면 그 말은 당신의 마음속에 없었을 것이다. 그렇지 않은가? 분명히 당신은 생각을 지어내도록 의도적으로 마음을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일반적으로 두 가지의 매우 구별되는 생각이 존재한다. 의도적인 생각과 자동적인 생각이다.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종류의 생각은 이름이 가리키듯이 당신이 의도적으로 지어내는 생각이다. 당신은 두 가지 다른 방법으로 생각을 의도적으로 지어낼 수 있다. 먼저 안녕하고 말하듯이 머릿속에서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목소리를 통해 청각적인 생각을 지어낼 수 있다. 혹은 마음속에 눈앞에 심상을 지어낼 수도 있다. 예컨대 지금 배의 심상을 하나 지어내보라. 마음속에 그것이 보이는가? 이제 그보다 큰 배를 심상화해보라. 그보다 더 큰 배도. 그 안에서 퀸 메리호를 보라. 당신이 의도적으로 그것을 그리지 않았다면 그 배는 그 안에 없었을 것이다. 다시 말하지만 분명 당신은 마음으로 하여금 생각을 지어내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의도적인 생각 외에 또 다른 종류의 생각이 있다. 자동적인 생각 말이다. 이것은 당신이 의도적으로 지어내기로 결정한 생각이 아니다. 그것은 제멋대로 당신의 마음속에 튀어 올라온다. 마음속에 올라온 다음에는 거기에 주의를 줄 수도 있지만 당신은 배에 대한 생각을 떠올렸을 때처럼 그것을 의도적으로 지어내지는 않았다. 생각의 대부분은 자동적으로 만들어진다. 휴일에 차를 몰고 거리를 달리면 당신의 마음은 저 혼자 생각을 지어내기 시작한다. 내가 왜 꼭 그런 말을 했어야 했지? 그 말만 안 했으면 우린 아직도 함께 있을 텐데. 아니야, 그러긴 힘들었을 거야. 우린 그 전부터 문제가 있었으니까. 당신은 일부러 마음이 이런 생각을 지어내게 하지 않았다. 그것은 당신의 머릿속에서 저 혼자 말하는 목소리다. 이런 일이 저절로 일어난다는 게 의심된다면 얼마 동안이든 그 목소리를 멈추려고 해보라. 마음속에 스트리밍 되는 그런 생각들은 금방 되돌아올 것이다. 누가 3시에 전화를 하기로 했는데 3시 반이 되도록 전화가 오지 않고 있다고 해보자. 그 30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당신의 마음은 저 혼자 온갖 생각을 만들어낸다. 당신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결정하지 않는다.
이 일에 대해 걱정하고 싶어. 그래, 마음아, 걱정하는 생각을 지어내기 시작해. 사고를 당한 걸까? 아니면 날 바람맞히는 걸까? 당신은 이렇게 하지 않는다. 마음이 저 혼자서 그 모든 짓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그리 의미 있는 생각도 아니다. 파괴적인 생각들이다. 그것은 당신의 30분을 망쳐놓고 있다. 그렇다면 이것이 궁금해진다. 30분 동안이나 전화를 기다린 판에 당신은 또 왜 자신을 비참하게 만들고 싶어 하는가? 글쎄, 객관적으로 보자면 당신은 그러길 원하지 않는다. 당신의 마음이 당신 대신 그러고 있는 것이다. 그런 생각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 마음은 왜 당신이 의도적으로 그러지 않는데도 저 혼자서 막 생각을 지어내는 것일까? 사실 우리는 이에 대해 이미 논한 적이 있다. 처리되지 못한 정신적, 감정적 인상인 삼스카라가 마음속에 저장되면 그 인상은 당신 안에 얌전히 앉아있질 않는다. 저항이나 집착으로 인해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것은 풀려나려고 애쓴다. 뉴턴의 운동 법칙과 마찬가지로 그것은 에너지 차원의 현실이다. 에너지는 당신이 그것을 안에다 가두어 놓기 위해서 반대의지를 계속 가하고 있지 않는 한 그 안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다. 그것이 계속 돌아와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유도 이 때문이다. 25년 전에 엄마가 당신에게 소리를 질렀고 당신은 상처를 받았다. 그런데 지금 어떤 사람이 자기 엄마가 소리를 질렀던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 모든 정신적, 감정적 문제가 당신의 마음속에 솟아오른다. 왜일까? 갇힌 에너지는 호시탐탐 언제든지 솟아올라 나오려고 애쓴다. 둑으로 막아놓은 강물이 둑을 뚫고 나오려고 애쓰는 것처럼 말이다. 그것은 당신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을 편안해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것을 억눌러 놓기 위해서는 당신이 끊임없이 의지력을 발휘해야 한다. 이 모든 쓰레기를 안에다 담아두기 위해서 당신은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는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마음이 다른 생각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생각을 지어낼 때는 언제나 이유가 있다는 것이다. 전화를 기다리는 상황의 예로 돌아가 보자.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그에게 했을지도 모를 어떤 짜증스런 행동 때문에 그가 전화를 안 하는 건지도 모른다는 불안한 생각을 지어내기 시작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의심은 별 의미가 없다. 중요한 의문은 하필 왜 그 이유가 다른 이유를 제치고 떠올랐느냐는 것이다. 그것은 이렇게 밝혀진다. 당신이 10살 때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다. 그래, 맞아. 전화 안 했어. 내가 네게 한 짓이 괘씸해서 일부러 안 했다고. 수십 년이 지난 지금 누군가가 전화를 하지 않으니까 그 생각이 돌아온 것이다.
만약 수십 년 전에 상대방이 전화를 안 했던 이유가 깜짝 선물을 들고 직접 나타나기 위해서였다면 어떨까? 지금 누군가가 전화를 하지 않으면 당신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기대하면서 흥분해 있을 것이다. 이런 이미지들은 당신의 마음속에 남고 그것은 그 갇혀있는 에너지를 풀어놓으려고 끊임없이 애쓴다. 그리고 결국은 바로 그것이 당신의 마음이 저 혼자 만들어내는 생각의 내용을 결정하게 된다. 이것이 거의 대부분의 자동적인 생각의 본질이다. 그것을 일어나고 있는 일의 실상에 대한 엄청난 통찰이나 중요한 진리 같은 것으로 여기지 말라. 자동적인 생각이 올라오는 것은 그저 마음이 당신이 그 안에 저장해 놓은 이미지들을 청소하려고 벌이는 시도일 뿐이다.